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숲입니다. 오늘은 미국 대표 고배당주인 BDC 주식이 어떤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고 현재 BDC 주식 중 시가총액 상위 다섯 개 종목을 정리 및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디씨의 사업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로 중소기업의 채권 및 대출 투자, 지분 투자 등을 통해 자금을 제공해주고 그 대가로 높은 수준의 이자와 배당금을 받는 것이죠. 정확히는 비상장 중소기업과 시가총액 오억 달러 미만의 상장 중소기업의 투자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할 경우 비디씨로 분류되며 이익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배당금으로 지급할 경우 세금 혜택이 있어 일반적으로 대부분 고배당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BDC 역시 채권을 발행하거나 보통주 또는 우선주를 발행하여 자금을 조달하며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BDC 주식에 투자하게 될 경우 연간 십 퍼센트 내외의 고배당을 지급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BDC 투자의 장단점을 정리해보자면 우선 장점으로는 고배당을 통한 현금 흐름 창출이 가장 큰 것 같은데요. 시중 금리보다 훨씬 더 높은 배당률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투자 매력인 것 같습니다. 반면 단점으로는 주로 중소기업에 투자하는 만큼 경기 침체 시 투자 기업의 부도율 상승 위험이 작용할 수 있으며 특히 고금리 시기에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는 기업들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점으로는 금리 민감성 정도가 있겠습니다. 우선 금리 인하 시기에는 자금 조달 비용이 소폭 감소하겠지만 그것 이상으로 벌어들이는 이자 수익이 감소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비디씨는 주로 변동금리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질수록 이자 수익 규모가 작아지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금리 변화 시에는 투자 기업의 건전성뿐만 아니라 BDC 자체의 수익 구조가 민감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현재 BDC 업종 시가총액 상위 종목 다섯 개는 에이알씨씨와 비엑스에스엘, 에프에스케이와 오비디씨 그리고 엠에이아이엔입니다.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에이알씨씨가 엄청나게 큰 규모를 가지고 있으며 비엑스에스엘부터는 얼추 비슷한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목별로 운용사를 살펴보면 에이알씨씨는 글로벌 대체투자 운용사인 알에스 매니지먼트에서 관리하고 있고 비엑스에스엘은 블랙록 크레딧 BDC 어드바이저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스케이와 오비디씨 역시 관련 외부 회사에서 관리하고 있지만 엠에이아이엔은 내부 관리 방식을 통해 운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valuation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내부 관리 방식을 취하는 엠에이아이엔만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고 나머지 네 종목은 이익 대비 시가총액이 더 낮게 책정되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예 다른 valuation을 받는 이유는 내부 관리 방식을 통해 운용되는 경우 외부 회사의 관리 수수료나 인센티브를 지급하지 않아 운영 비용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입니다. 반면 외부 관리 비디씨는 관리 수수료와 인센티브를 지급하기에 운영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죠. 운영 비용이 낮다는 점 외에도 내부 관리 비디씨는 투자 결정에 대한 유연성과 통제력을 보유하며 직접 전문성과 노하우를 축적한다는 점에서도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당 순자산 가치와 현재 주가를 비교해보면 여기서도 내부관리 비디씨인 엠에이아이엔만 특히 높게 거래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BDC 업계 시가총액 일 위, 이 위 기업인 에이알씨씨와 비엑스에스엘 역시 순자산 가치 대비 소폭 더 높게 거래되고 있고 삼 위, 사 위 기업인 에프에스케이와 오비디씨는 소폭 더 낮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배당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순자산 가치 대비 더 높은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는 에이알씨씨와 비엑스에스엘, 엠에이아이엔의 경우 주가 자체가 높다 보니 확실히 배당률이 낮은 편이고 순자산 가치 대비 더 낮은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는 에프에스케이와 오비디씨는 확실히 배당률이 높은 편입니다. 물론 여기서 배당률이 낮은 편이라 하더라도 연간으로는 거의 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고배당 매력은 충분해 보입니다. 그럼 이제 종목별로 최근 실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에이알씨씨부터 확인해보면 에이알씨씨의 주당 순자산 가치는 꾸준한 우상향 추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당 순투자이익 역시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배당금을 충분히 커버하고 있죠. 확실히 BDC 업계 일 위 기업인 만큼 전체적으로 다른 BDC 주식들에 비해 낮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비엑스에스엘을 보면 주당 순자산 가치와 순투자이익 모두 먼저 알아본 에이알씨씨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빠른 성장 속도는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한 것 같고 이익 대비 배당금도 많이 큰 편은 아니기 때문에 한동안은 안정적인 배당 지급이 기대됩니다. 세 번째로 에프에스케이를 보면 최근 실적을 기준으로 주당 순자산 가치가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확실히 에이알씨씨와 비엑스에스엘에 비해 낮은 valuation을 받는 이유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 이익과 배당금이 거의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향후 배당 삭감 가능성은 꽤나 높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에프에스케이의 정기 배당금은 매분기마다 영 점 육사 달러이기 때문에 한동안은 문제가 없으며 특별 배당의 경우만 지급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오비디씨를 보면 주당 순자산 가치가 아주 조금씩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에프에스케이와 비슷하지만 이익 대비 배당금은 훨씬 안정적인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순자산 가치가 감소하는 모습은 아쉽지만 에프에스케이와 오비디씨의 연간 배당률은 십일 퍼센트대에 달하는 만큼 고배당 측면에서는 투자 매력이 높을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엠에이아이엔을 보면 주당 순자산 가치와 배당금 모두 강력한 우상향 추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엠에이아이엔은 오래전부터 주가와 배당금 모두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배당률 자체는 다른 BDC 주식들에 비해 좀 더 낮더라도 시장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해당 BDC 주식들의 배당 지급 시기는 다음과 같은데요. 엠에이아이엔만 월배당을 지급하고 있기에 특히 더 높은 valuation이 책정되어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 년, 삼 년, 오 년 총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엠에이아이엔이 모든 구간에서 가장 훌륭한 성과를 냈으며 그 다음은 에프에스케이와 비엑스에스엘 그리고 에이알씨씨 순서입니다. 여기서 가장 저조한 성과를 낸 오비디씨의 경우 일 년 총수익률과 오 년 총수익률이 매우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오비디씨만 제외한다면 충분히 에스앤피 오백과 비슷한 성과 또는 에스앤피 오백을 초과하는 성과를 냈으며 고배당을 지급받으면서 이 정도의 성과라면 꽤나 매력적인 투자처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중소기업에 자금을 제공해주고 그 대가로 높은 수준의 이자와 배당금을 받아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 구조를 가진 BDC 주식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BDC 주식 중 시가총액 상위 종목 다섯 개는 에이알씨씨, 비엑스에스엘, 에프에스케이, 오비디씨, 엠에이아이엔이며 마지막 엠에이아이엔의 경우 내부관리 비디씨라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투자처마다 서로 다른 특징이 있기에 BDC 투자의 장단점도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연간 십 퍼센트 내외의 배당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미국 대표 고배당주 종류 중 하나인 만큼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그리고 최근 실적을 기준으로 구분해보면 당장의 높은 배당률을 제공받을 수 있는 에프에스케이와 오비디씨, 반면 당장의 배당률은 조금 더 낮지만 순자산 가치가 상승 추세에 있는 에이알씨씨와 비엑스에스엘, 엠에이아이엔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향후 성과에서 에프에스케이와 오비디씨가 훨씬 저조한 성과를 낼 것 같지만 과거 성과에서 에프에스케이는 에이알씨씨 이상의 성과를 냈습니다. 그렇기에 향후 성과에서 반드시 에프에스케이와 오비디씨가 저조한 성과를 낼 것이라는 예측은 조심해야겠죠. 아무튼 각각의 투자 매력이 존재한다고 보고 지금 당장 투자하지 않더라도 향후 주가가 크게 하락했을 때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으니 한 번쯤은 공부해보고 꾸준히 관찰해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더욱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